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재석입니다. 오늘은 전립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전립선 문제들 남자들이 좀 많이 겪는데요. 특히 이제 예전에는 40대, 50대 분들이 많이 겪었어요. 근데 근래는 20대, 30대 분들도 전립선 문제들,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하는 전립선 문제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립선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가장 많은 게 오래 앉아 있어서 그래요. 예, 다들 얘기합니다. 의사분들도 얘기해요. 전립선 문제 가장 많이 생기는 것들은 식습관과 그리고 운동 부족이라고 합니다. 정말 맞아요. 이게 오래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으면은 전립선이 눌려 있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저희처럼, 쟤는 이제 물리치료하는, 도수치료하는 물리치료사잖아요. 예, 이렇게 저희는 동글이라는 동그란 의자에 항상 이렇게 앉아서 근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눌려요. 그래서 제가 병원을 좀 다녔었습니다. 뭐 지금은 아니고 뭐 작년에 좀 다녔었는데, 이게 다녔을 때 너무 이게 전립선 문제가 있어가지고 비뇨기과를 가잖아요. 굉장히 수치스럽고, 수치스러운 것보다 검사하거나 이런 거 저런 거 할 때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이게 <laughs> 검사하고 막 이런 거 할 때 이게 그냥 단순히 초음파만 하면은 괜찮은데 이게 막 항문 쪽으로 이게 막 들어간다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너무너무 너무 세상 끔찍하게, 아 진짜, 아 너무 끔찍해요. 진짜 전립선 막 그거 하는데, 아 막 항문 쪽으로 이게 막 들어가잖아요. 진짜 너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약을 먹고 이렇게 진료를 막 치료를 계속 받았는데 약에 처음에는 의존했어요. 거기서 주는 약이 있고요. 그리고 소팔메토 아세요? 남자분들이 많이 알 거예요. 소팔메토. 소팔메토 하면은 뭐 먹으면은 뭐 전립선이 굉장히 좋다고, 뭐 전립선 이런 거 있죠. 그러면서 밀크시슬이 간에 좋고, 간에 좋으면서 전립선이 같이 좋다고. 그래서 소팔메토와 밀크시슬이 같이 있는 제품도 엄청 많이 먹고, 그러면서 비타민들도 챙겨 먹고 약을 먹었는데 효과가 많이 적어졌습니다. 효과가 적었어요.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소변을 보거나 이럴 때 문제들이 좀 생기면서 이렇게 별로 좋지 않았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비뇨기과 한 3번쯤 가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너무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하니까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막 찾아보고 이것저것 하다가, 아 결국에는 식습관을 좀 바꾸면서 운동을 해야겠구나. 식습관은 약을 먹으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음주를 줄였어요. 제가 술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말 많이 좋아하는데 음주는 당연히 술 그 약 먹으면서 바로 끊었고요. 예, 그러면서 먹는 것들을 다양하게 먹었는데 식이 조절하고 약을 먹어도 효과가 떨어져요. 왜냐하면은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요. 운동을 해가지고 걔네들이 이렇게 비대칭이잖아요. 부어있는 거란 말이에요. 걔네들이 순환되고 계속 자극을 받아가지고 걔네가 정체되지 않게 커진 게 왜 커졌겠어요? 거기에 정체됐으니까 커졌겠죠. 걔네를 자극을 주면서 순환을 시켜가지고 걔네들이 붓지 않게, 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운동을 하자. 정말 빡세게 했어요. 정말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정상으로 왔습니다. 정말 저는 좋은 케이스죠. 예, 다행히 이게 오래되지 않아 가지고 일주일 만에 끝냈어요. 그런데 정말 일주일 동안 죽어라 했어요. 정말 크게 했습니다. 그걸 해볼게요. 지금 바로 일어나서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일어나서 따라 하시면서 하면 좋아요. 운동들을 할 거예요. 근데 운동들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하체 운동이에요. 하체 운동을 하면서 슬슬 이렇게 걸어볼까요? 하체 운동을 하면서 내 허벅지를 강화시키고 종아리를 쓰게 하고 골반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하여서 이쪽에 있는 전립선에 자극을 지속적으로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립선 마사지 혼자 할 수 있으세요? 절대 못합니다. 전립선 마사지 혼자 못해요. 대신 골반을 움직이고 하면은 얘네들이 슬슬 자극을 받아요. 옆으로 놓아서 골반부터 살짝 살짝 움직일 건데, 예, 이게 안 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전립선이 이미 굳어가지고 비대증이 생기는 분들은 이 골반 움직이는 게 잘 안 돼요. 왜냐면은 복근이 없거든요. 복근이 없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면 복근 운동을 해야겠죠. 우리 손 살짝 위로 올려서 귀 옆에 놓고, 예, 다리를 가볍게 들어줍니다. 쭉쭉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하복근을 쓸 겁니다. 하복근을 이용해 가지고 복압을 높일 거예요. 아래쪽에 복압을 높여서, 예, 압력으로서 전립선에 자극을 줄 수 있도록, 예, 다리를 번쩍번쩍 들면서 슬슬 들어서 하복근을 쓸 겁니다. 처음에는 무릎을 접고 하고요. 좀 괜찮다 싶으면 무릎을 펴고 할게요. 무릎을 펴서 발바닥으로 내 명치를 가린다는 생각으로 아랫배 힘을 주고 다리 힘으로 들어주고, 처음에 이거 몇 개만 해도 힘들거든요. 그러나 하다가 쉬었다가 하다가 쉬었다가 하세요. 예, 저도 비뇨기과 다녔습니다. 해결을 했고요. 예, 경험해 본 사람이 <laughs> 솔직히 말할 수 있어요. 정말 효과 좋습니다. 운동하면은 빠르게 좋아져요. 먹는 거 먹으면 좋죠. 당연히 좋겠죠. 근데 운동 안 하고 먹어봤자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운동하면서 먹으면은 정말 빨리 좋아져요. 다시 걷고, 걸을 때 우리 바르게 걷는 자세 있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최근에 전립선 문제가 많이 생기는 이유는 많이 앉아 있으면서 많이 못 걸었기 때문이에요. 걸었으면 전립선 문제는 안 생겼을 거예요. 예. 걸으면서 얘네들을 많이 사용하면 좋았을 텐데 저도 못 걷고 맨날 앉아가지고 술 먹고 놀고 이랬어가지고 문제가 생겼었는데, 예, 다들 문제 안 생기게 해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걸은 다음에 어느 정도 걸었잖아요. 이제 가장 좋은 거 스쿼트 하는 거예요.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뒤로 인사하듯이 무릎 벌리고 살짝 앉았다가 엉덩이 당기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팔짱 가볍게 치고 무릎 벌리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엉덩이 쭉쭉 당길게요. 제가 스쿼트를 정말 1000개씩 했어요. 지금도 1000개씩 잘 안 하거든요. 다이어트 하고 있는 지금도 하루에 적으면 500개, 많아봤자 한 700, 800개밖에 안 해요. 근데 그때는 스쿼트를 1000개씩을 꼬박꼬박 채웠어요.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달라지더라고요. 효과가 아주 빠르게 옵니다. 먹는 거 줄이고 하체 운동하고 스쿼트 1000개 하고 걷고 시간 날 때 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쪽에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됐나 봐요. 혈액순환 잘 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소변 볼 때도 많이 달라지고 정말 좋아졌어요. 스쿼트를 쭉쭉 해줍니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지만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고 몸살 나지 않게 해주고, 그리고 이게 약을 먹는 분들은 딴 거 이것저것 먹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건강식품들 같이 먹으면 간에 부담됩니다. 간에 부담되면은 별로 좋지 않겠죠. 단백질 합성에 문제가 생기고 전립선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스쿼트 하다가 다시 걸음걸이. 이번에는 와이드 스쿼트. 어깨보다 넓게 벌리고 다리를 옆으로 쫙 벌려서 스모 선수처럼 쭉쭉 스모 선수처럼 와이드 스쿼트를 할 거예요. 옆에서 볼까요? 와이드 스쿼트 쫙 벌려줍니다. 쫙쫙. 그치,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중둔근 자극을 위해서 뭐 하나 잡을 거, 벽이라든지 그런 거 잡고 뒤로 슬슬 옆으로 대각선 뒤쪽으로 내 뒤꿈치가 바깥으로 갈 수 있도록 엉덩이를 슬슬, 그래서 엉덩이들을 풀어주고 강화시키고 하면서 골반이 잘 사용할 수 있으면은 그 골반 안쪽에 있는 전립선에 좋은 자극이 갈 수 있겠죠. 중둔근 어느 정도 써주고 다시 걸어요. 이번엔 대둔근 써볼까요? 네발기기 자세로, 조금 웃긴 자세인데 네발기기 자세로 다리를 바깥으로 벌립니다. 바깥으로 쭉쭉. 앞에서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쭉쭉 들어줄게요. 그래서 대둔근을 자극합니다. 옆으로 쭉쭉 이렇게 옆으로 들어요. 하고 나면은 다시 골반 좀 움직여 볼까요? 골반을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쭉쭉 골반을 움직여 주는 거예요. 복근 운동을 하고 엉덩이 운동을 하셨다면은 이 골반 움직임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골반을 좌우, 좌우. 잘 안된다. 이게 공 쓰면은 공 위에서 됐거든요. 이게 잘 안되네. 좌우. 잘 안되니까 이렇게 훌라후프 굴리듯이 옆으로 굴려줄게요. 이렇게. 원래 이게 공에서 하면은 짐볼 위에서 하면 좀 더 좋아요. 제가 저희 집은 짐볼을 안 켜요. 병원에는 짐볼이 있는데, 나중에 병원에서 짐볼 운동을 좀 알려줄 거예요. 일단은 지금 훌라후프 굴리듯이 슬슬슬 움직여 줄게요. 이렇게 훌라후프 굴리듯이 움직여주고 다시 걸음걸이. 이런 시퀀스. 저희가 전립선 마사지를 직접 할 수 없어요. 마사지를 직접 할 수 없다면은 우리가 외부에서 압력을 주거나 골반의 움직임 또는 허벅지라든지 밑에 근육을 이용해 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그렇게 해준다면은, 아 맞다, 종아리 하나 까먹었는데 이거 하나 하고 끝낼게요. 종아리를 뒤꿈치를 쭉쭉 들어줍니다. 어느 정도 들어줘 가지고 시동을 걸어준 다음에 벽이라든지 책상 하나 짚고 다리 뒤쪽으로 해서 쭉 스트레칭. 종아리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영상 보고 운동이 좀 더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중에 고관절 스트레칭, 고관절 강화, 스쿼트 영상을 보셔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고관절 마사지, 이게 하체 폼롤러 마사지거든요. 그거 하고 나서 스트레칭이랑 강화 운동까지 병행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빨리 좋아집니다. 제가 그때 한번 비뇨기과 간 뒤로 다시는 안 되겠다 마음을 먹고 지금까지 안 갑니다. 제가 보기에 평생 안 갈 것 같아요. 이제 해결법을 알았으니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하는 게 전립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할 텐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 문제들 운동해가지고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모두 안녕, 건강하세요.